자료 보시면 대통령이 선포한 비상계엄 선포 전문 내용에 동의합니까?
뭐 그것은 대통령님이 발표하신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다른 입장은
지금 대통령은 현재 우리 국회는 범죄자 집단의 소굴이 되었다라고 했는데 우리 국회가 범죄자 집단의 소굴이 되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차관 의견 묻습니다.
뭐 대통령님이 표현하신 겁니다.
아니, 본인 의견 묻는 겁니다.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때 무장한 군인들이 헬기를 타고 들어와서 국회의 유리창을 깨고 로텐더홀까지 진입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그 행태는 위헌입니까? 아니면 합법입니까? 불법입니까? 답하십시오.
질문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것이 위헌, 법리적 측면에서 위헌인지 합법 이전에 저는 이러한 계엄의 군 병력이 동원된 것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반대를 해왔고 거기에 대해서 부정적 의견을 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국무회의에 상정되었던 계엄 관련 안건을 작성한 사람 누구입니까? 국방부 어느 부서에서 누가 작성했습니까? 또는 국방부 안에서 하지 않았다면 어디서부터 받았습니까?
지금 현재 그 작성 주체는 제가 확인할 수 없고 한 가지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지금 현재까지 확인된 바로는 국방부에서 작성하지 않았습니다.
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다음 장관, 그 현재 계엄법에 따르게 되면, 그 헌법과 계엄법에 따르게 되면 설사 비상계엄을 하더라도 국회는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설사 계엄이 합법이라고 하더라도, 저는 합법이 아니라고 봅니다만은 요건과 절차 모두 어긴 불법, 사실상의 친위 쿠데타인데 법상 합법이라고 하더라도 국회를 대상에 포함시킬 수 없습니다. 그런데 계엄사령부 포고령은 국회의 활동을 금지시킨다고 선언했을 뿐만 아니라 무장군인을 투입해서 국회의원을 체포하려고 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거기에 대한 적법성은 추후 다 판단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우리 그 참모총장 오셨습니다. 참모총장님, 본인은 계엄 사실을 언제 알았습니까?
예. 예, 계엄 사실은 그 갑작스러운 지휘통제실 이동하게 되었고 그때서 대통령께서 담화하시는 걸 보고 알았고 바로 이어지는 정군 지휘관 회의에서 명확하게 인식하였습니다.
직접 본인 연락을 누구로부터 받았습니까?
어떤 정확하게 이해를 못했습니다.
계엄사령관으로 임명되셨잖아요.
아, 네. 정군 지휘관 회의 때 전화로 하지 않고 그 합참 지휘통제실에서 국방부 장관께서 지휘관 회의 후에 계엄사령관은 육군 조장 대감 박원수다 그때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누가 전화했습니까? 연락했습니까? 그럼 그 포고문의 문장을 읽어보셨죠?
예, 순간적이었지만 읽어보고
동의하셨습니까? 동의하셨으니까 수락하셨죠?
동의하는 과정이 제가 정확하게 그분이 전문성이 없어서
아니, 한글 모르시지 않잖아요.
근데 시간이 별로
일국의 육군 참모총장이 보고문 내용을 못 읽으시고 그 내용을 독해가 안 됩니까? 동의하셨습니까? 동의하셨기 때문에 수락하셨고 수락하셨기 때문에 계엄사령관으로서 군 투입을 지시하셨죠?
동의할 수가 없는 제가 전문 수준이라서 그 어떤 것이 정확하게 몰랐기 때문에 장관님 이것은 법무 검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예, 네네,
그렇게 의견을 제시하셨어요, 장관에게? 이거 나중에 꼭 나중에 수사를 받을 때 똑같이 기록이 남습니다.
네네.
그에 대해서 장관은 뭐라고 답했습니까?
이미 검토가 완료된 상황이라고 하셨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있는 제가 별로 인원이 없었습니다. 갑자기 왔기 때문에 뭐 계엄 상황실 구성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얼른 지시하신 장소의 공간에 아무 전화기도 없고 하는 곳에서
국회에 군부대 투입할 때 군부대 투입의 명령을 하셨죠?
대화를 하면 국무대통령 명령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누가 명령을 해서 누구의 명령으로 헬기가 들어왔습니까?
그 부분
계엄사령관이 지시를 안 했는데 어떻게 부대가 왔습니까?
그걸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모릅니까?
네네, 네네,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누가 군부대 투입을, 무장 군부대 투입을 국회에 지시했는지 지금 육군 참모총장 모른다 하셨습니다.
네네네,
국방부 차관님 아셨습니까? 누가 지시했습니까? 차관님 지시하셨습니까?
뭐 차관은 지시할 위치가 아니고 그 병력에 대한 투입 지시는 장관께서 하셨습니다.
장관께 하셨고요.
예.
자, 그러면 다시 총장께 묻겠습니다.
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계엄군 들어갔죠?
예, 나중에 뭐 알았습니다.
언제 보냈습니까? 시간을 묻습니다. 언제?
그 부분은 들어갔는지도 몰랐습니다.
몰랐습니까? 그런데 특이하게 과천의 중앙선관위 청사는 이제 육군 참모총장이 23시 25분에 임명이 되셨어요.
네,
23시 25분에 참모총장이 임명되기 1시간 전에 계엄군이 중앙선관위에 들어 있었습니다. 누가 1시간 전에 임명도 되시기 전인데 1시간 전에 선관위에 군인이 군대가 투입돼 있었어요. 계엄군 투입 명령권자 누구입니까? 선관위입니다. 국회는 모른다 하셨어요.
네. 선관위도 마찬가지 정확하게 제가 모르는 사실이었습니다.
모릅니까?
네네.